안녕하세요, 방패 여러분, 프로골퍼 방다솔입니다. 오늘부터는요, 새롭게 시작하는 컨텐츠입니다. 바로 리뷰 컨텐츠인데요. 제가 오늘부터 좀 소개를 하고 싶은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모아서 골프에 유익한 꿀템들을 많이 많이 소개를 하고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첫 번째는 이거. 사실 이거는 아는 분들은 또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우리 골린이 여러분들은 모르실 수가 있어가지고 어 제가 이걸 한번 사와봤어요. 이게 뭐냐면 지금 <laughs> 손처럼 돼 있잖아요. <laughs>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이, 왜 이렇게 하냐면 우리가 연습할 때 땀 많이 나거나 한데 약간의 습기라도 그걸 그냥 꾸깃꾸깃 해가지고 이 안에 넣으면 양피 같은 거는 굉장히 빳빳해지고 어, 쉽게 못, 이게 망가져요. 그래서 오래 사용하지 못하는데, 그래서 이렇게 여기 장갑에다가 쇽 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달고 다니면 통풍도 잘 되고 좀 마, 어, 빨리 마르고, 그리고 이 틀도, 장갑의 틀도 변형이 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거 굉장히 꿀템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렇게 끼는 거예요. 슉슉슉 슉슉슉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걸면 끝! 너무 간편하죠? 근데 이게 또 가격도 보통 되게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지금 이거 오프라인 매장에서 <coughs> 샀는데도 오천 원이거든요. 오천 원이기 때문에 양쪽 하면 만 원! 정말 만 원의 행복이죠. 아, 만 원의 행복 아는 사람 <laughs> 헐! 아, 방금 현타 왔어. <laughs> 만 원의 행복 알면 일단 조상님이라고 한번 지적을 받은 적이 있는데, 아무튼 만 원으로 쓸 수 있는 정말 유용한 꿀템이었습니다. 자, 다음은 제가 이거는 진짜 많이 쓰고 프로님들도 그 마스크, 유브이 차단 마스크와 함께 이거를 정말 세트로 많이 쓰시거든요. 어떻게 골프를 치시나 안 치시나 보면은 왼손과 오른손의 손, 손 색깔이 다르고 여기는 하얗고 <laughs> 여긴 까매. 그래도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여름에는. 그런데 그런 것들을 좀 없애주는 아이입니다. 한 손에는 장갑을 끼잖아요. 여기는 탄단 말이야. 그럴 때 얘를 해가지고 보통 맨손으로 치는데 양손은 끼기 싫고 양손 못 끼겠고 하시는 분들한테 차선이 될 수 있는 건데, 많이 빨아서 쓰면 또 꼬질꼬질해지니까 저 한 열 번 이내로 사, 쓰고 그냥 저는 좀, 어, 빨리 버리고 하는 편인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굳이 단점을 꼽으라면 손 사이즈가 다양한데 이건 보통 원 사이즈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를 그냥 사지 마시고 꼭 빼서 해보셨으면 좋겠고, 또 이게 이렇게 목이 이렇게 안 올라오잖아요. 근데 목이 이것도 난 짧은 것 같아. 더 긴 게 있어요. 더 이만큼 올라오는 거. 그래야지 이제 이너를 입고 이걸 하면 여기 손 여기에 팔찌 생긴다고. <laughs> 어?
팔찌 생겨요. 그래서 이 길이를 충분한 거를 늘 이렇게 펴가지고 어, 재질 여기가 마감 잘 됐나? 그다음에 여기 좀 길게 잘 빠졌나? 이런 것들은 좀 보시는 게 좋아요. 이거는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. 만 오천 원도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긴 해요. 막, 막 피엑스지 이런 고가 브랜드가 아니고서는 이런 소모품들은 보통 브랜드 없는 것도 많거든요. 그런데 얘가 지금 볼빅이라서 만 오천 원이지 한 만 원대면은 그냥 클럽하우스에서 대부분 사는 것 같아요. 네, 자, 그 다음에는 이거예요. 이게 뭐냐면 우리 헤드 무게를 느끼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연습 기구들 있죠. 뭐 야구 방망이도 있고 뭐 스윙 기계, 스윙 연습 기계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따로 판단 말이에요. 그리고 그거를 늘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다니시는데 그거 좀 무겁잖아요. 왜냐면 채 하나를 더 넣고 다니면 이게 그립을 넣었다 뺐다 할 때도 <coughs> 얘네들끼리도 넣었다 뺐다가 힘든데 걔가 하나 더 들어가면 좁은 백들은 진짜 타이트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좀 하나씩 구매하셔서 넣고 다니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뭐냐면 헤드 무게를 느끼게 하는 헤드 추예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네, 이렇게 생겼는데 아이언에다가 여기 얇은 샤프트 부분에다 껴서 밑으로 쭉 떨어뜨리면 돼요. 그럼 이백 그램이 지금 추가가 된 거예요. 그래서 헤드 무게를 느끼려면은 이거 이백, 이백 그램짜리 해가지고 몇 번 휘두르면서 몸 푸시고 다시 이렇게 그냥 분리해서 이런 파우치에다 그냥 쏙 넣어요. 그래서 이, 이 추는 사실 푸-, 선수들도 되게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. 이 도너츠링. 단점은 잘 잃어버려요. <laughs> 이게 휴대성이 좋고 작고 간편한 것들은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은 늘 도너츠링은 찾으면 없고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산 도너츠링도 한 다섯 개는 넘을 거예요, 아마. 네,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리뷰해봤는데요. 앞으로도 골프용품 중에 좀 재밌고 유익한 상품들이 있다면 제가 그것들을 먼저 써보고, 어, 이것들을 사도 되는지 아닌지를 여러분께 낱낱이 또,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만약에 나는 이 상품 써보고 싶은데 어, 리뷰해주세요 이런 것들도 신청받고 있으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